요한복음 은혜365 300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205장 주 예수 크신 사랑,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수 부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사역 목적은 사람들을 향한 영생과 아버지의 영화로움 두 가지였습니다. 두 목적은 관계성을 가졌습니다. 영생을 얻은 사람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으로서 영생을 얻었다는 증거를 나타냅니다. 두 목적은 은혜 안에서 통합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심이 은혜이고 아버지의 영화롭게 되심이 은혜입니다. 아들은 세상에서 은혜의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은혜의 성취는 창세전부터 계획된 것이고 영원토록 지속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영화로움을 아셨고 그 영화로움을 이 땅에서 성취하셨고 더 크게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는 아들 예수님께 사람들을 주셨습니다. 그 사람들은 원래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준 사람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아버지의 소유된 사람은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이양된 사람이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은혜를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일이 곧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아들의 말씀을 듣고 따르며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아들이 가르치는 은혜를 받아 아버지의 영화로워지는 은혜가 나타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지신 것이 모두 아버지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사람을 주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영생을 줄 수 있는 권세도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아들이 가지신 것은 모두 아버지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처럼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세를 주심이 은혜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세를 주셨음을 아는 지식이 곧 은혜의 지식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은혜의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은혜의 지식을 가진 사람들은 아들로부터 영생을 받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을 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로부터 오는 은혜를 가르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은혜를 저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시고 은혜와 지식을 갖게 하심으로 아버지 말씀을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